라타로TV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사주 영상을 만들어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3100개 이상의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 라타로TV. 비전적 천수로 공부를 하시면 중급 이상의 실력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전문가를 지향하는 분들이 선택하는 명리서 비전적 천수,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나라 탁구 선수인 전지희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전지희는 92년 10월 28일생, 중국의 허베이성 랑팡시 출신입니다. 그 북경하고 천진하고 그 근방에 있는 지역인데, 아버지가 초등학교의 탁구 감독이었다고 합니다. 뭐 감독인지 코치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그 좀 탁구를 가르치는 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지희가 어릴 때부터 탁구를 배웠고, 또한 중국의 청소년, 유소년 대표까지 갔는데 국가대표가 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가대표에 탈락할 즈음에 만 16세가 되는 시기에 국가대표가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마침 기회가 있어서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유튜브에서 예습 영상 8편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예습 영상 8편 1시간 이내에 시청하시면 누구나 최고의 점사가 바로 되실 수 있습니다. 주역점 책 부록으로 카드가 첨부되어 있으니 그거로 쉽게 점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대표가 중국 대표가 되지 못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던 모양인데 거기서 탈락을 했던 모양입니다. 사실 인구 14억의 중국, 게다가 수많은 탁구 선수들이 있는 데서 중국의 국가대표가 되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온 전지희의 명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시주를 모르기 때문에 이 사주를 뽑아놓고 한참을 기다렸습니다. 올리기가 조금 불편한 점이 시주가 없으면 있습니다. 그래서 시주가 있는 서양의 사주들을 찾는 사이트를 알아서 여기저기 찾으면서 하루에 몇 개씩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사주 공부하시는 분이라면 시주가 있는 우리가 서양 사람들의 사이트 사주를 올리고 있으니까 그 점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우리나라 연예인이나 뭐 이혼 사건이나 이런 데는 관심이 있는데 서양 사람의 사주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공부보다는 그냥 흥미 위주가 아닌가 생각도 사실은 듭니다. 각설하고 전지희 사주 보겠습니다. 임신, 경술, 정축. 여러분은 뭐가 보이십니까? 아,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정축일주가 보이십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나 정축일주만 가지고 모든 것이 인생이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가 경인일주 같은 것을 이야기를 하면 경인일주 있는 분들이 기분 나빠서 이렇게 보는데 그거는 일주의 기본적인 이야기입니다. 기분 나빠하시지 마세요. 경인은 천간에서 지지를 극하는 모습이 있다는 것이지 그런 경향이 상대적으로 10% 내지 20% 높다는 것이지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정축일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지가 축이고 축 위에 정화가 있으니 이 축 위에 정화가 있지 않습니까? 축 위에 정화가 있으니 대단히 추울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춥습니다. 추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촛불이 하나 있는 모습, 가스레인지가 있는 모습, 이런 모습입니다. 이 정축의 경우 상대적으로 힘들거나 인생이 고단하거나 복잡한 사람들이 의외로 조금 많습니다. 그거는 그러나 그 확률은 다른 사람보다 10%, 15% 더 많다는 것이 이지 절대적으로 그렇다는 것은 아니란 점을 알아야 합니다. 정축의 경우는 축토 안에 바로 관성인 계수, 재성인 신금, 식상인 기토를 묻어서 사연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게다가 이 사주는 또한 술월의 경술의 술이라 축술형이 되어 있습니다. 축술미 삼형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삼형은 축과 술이 만나면 지장간에서 정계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붕충이라고 해서 축과 술이 형이 만나면 안에서는 충이 벌어지고 괴로워하는 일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뿐이지 그 이상 멋대로 해석하는 사람들은 사기다, 이렇게 아셔야 합니다. 어쨌든 간에 자, 판세 전체를 보는 쪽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일간 정화는 술월에 태어났습니다. 뿌리가 있습니다. 술월은 정화에게 준덕령, 뭐 덕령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술월이라 준덕령 정도는 된다. 그러나 이 사주 자체는 신약한 사주다. 왜냐? 술월 안에 있는 정화 말고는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시주에 도와주는 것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신약한 사주다. 이 신약한 정화로 뿌리가 튼튼한 경금과 신금, 경과 신을 제극해야 되니 바쁠 것이다. 그러나 신약하지만 뿌리가 술월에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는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지만 잘 넘어가면서 재성인 경금, 신금을 잘 제극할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분은 16대운 무신대운 16살이 될 때 한국으로 넘어왔습니다. 바로 무신의 신, 신은 생지입니다. 생지의 시기에 이동 변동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사주 자체는 신약한데 무신때에 왔다고 해서 이송, 이동, 변동의 수가 있어서 옮겨오긴 왔지만 쉽게 잘 풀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왜? 바로 신금도 내가 제극해야 되고 무토도 내 힘을 쓰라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륙대운이 되면서 이륙대운이 되면 정미가 되고 정화는 나를 도와주는 세력이 생기고 미토는 축술미 삼형이 되어서 지금 현상을 확 바꿔버리는 상황이 됩니다. 미토가 오면 정화가 오고 축과 합쳐서 축미충이 되니 지장간에서 바로 정계충이 일어납니다. 급격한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천충지충이 아니면 천충지충의 경우는 사고를 당하거나 죽거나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륙대운의 경우는 급격한 변화가 일어난 개운의 시기입니다. 개운, 운을 바꾸는 것을 무당한테 가서 굿을 해서 개운을 바꾸습니까? 운을 바꾸는 것은 어느 역학의 책에도 모두 스스로 바꾸는 것입니다. 자, 이런 축술미 개운의 시기에 정계충이 왔습니다. 이 전지희 사주는 대단히 신약합니다. 신약한 전지희 사주에 2, 3대운, 2, 2대운 정임 합이 오고 합이 들어와서 나에게 목을 주고 그 뒤에 정계충이 들어옵니다. 급격한 변화가 일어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일간 정화가 튼튼하기 때문에 변화가 급격한 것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신약하기 때문에 오로지 하던 한 가지 일을 끝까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중간에 2, 3년 하다 그만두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계충이 일어나고 지지에서는 축술미 삼형이 일어나니 한국의 국가대표 선수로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고 또한 올림픽에서 동메달 단체전인지 은메달 단체전을 딸 수 있는 계기가 오는 것입니다. 일간 정화가 수란의 뿌리가 튼튼하지 않으면 이 축술미 삼형 천간에서는 정계충 일어날 때 죽습니다.
그러나 튼튼한 뿌리를 갖고 있다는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튼튼한 뿌리가 술 안에 있기 때문에 축술미 삼형에다가 정계충이 오지만 변화의 기회로 내가 만든다는 것입니다. 튼튼한 신념도 필요하고 운명을 바꾸는 개운의 노력도 내가 필요합니다. 그 뿌리가 술 안에 있기 때문에 전지희는 가능한 것입니다. 전혀 뿌리가 없는 사람의 경우라면 허망하게 끝나는 수가 많습니다. 뿌리가 있다는 것을 사주를 아마 깊이 안 보셨기 때문에 모르실 것입니다만은 본인이 노력을 해서 찬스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바로 개운이다. 한 가지 일만 계속해 나간다면 성공하는 것이 전지희의 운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개운의 찬스가 올 때까지 잘 기다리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